자, 이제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심으로 오월 이십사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이십구 절부터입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이십구 절서부터 마지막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애통하는 자의 복입니다. 애통하는 자의 복. 자, 삼, 어떤 아픔이 있는지, 그들은 어떻게 그 아픔을 느꼈는지, 그런 이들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지. 자, 이십구 절서부터 삼십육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루벤이 돌아와 구덩이에 이르러 본즉 거기에 요셉이 없는지라. 옷을 찢고
아우들에게로 되돌아와서 이르되 아이가 없도다. 나는 어디로 갈까?
그들이 요셉의 옷을 가져다가 숫염소를 죽여 그 옷을 피에 적시고
그의 채색 옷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와서 이르기를 우리가 이것을 발견하였으니 아버지 아들의 옷인가 보소서 하매
아버지가 그것을 알아보고 이르되 내 아들의 옷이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도다. 요셉이 분명히 찢겼도다 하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오래도록 그의 아들을 위하여 애통하니
그의 모든 자녀가 위로하되 그가 그 위로를 받지 아니하여 이르되 내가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 아들에게로 가리라 하고 그의 아버지가 그를 위하여 울었더라.
그 미디안 사람들은 그를 애굽에서 바로의 신하 시위대장 보디발에게 팔았더라.
아멘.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이 읽겠습니다. 루벤이 시작.
루벤이 돌아와 구덩이에 이르러 본즉 거기 요셉이 없는지라 옷을 찢고
아우들에게로 되돌아와서 이르되 아이가 없도다. 나는 어디로 갈까?
그들이 요셉의 옷을 가져다가 숫염소를 죽여 그 옷을 피에 적시고
그의 채색 옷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이것을 발견하였으니 아버지 아들의 옷인가 보소서.
아버지가 그것을 알아보고 이르되 내 아들의 옷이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도다. 요셉이 분명히 찢겼도다 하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오래도록 그의 아들을 위하여 애통하니
그의 모든 자녀가 위로하되 그가 그 위로를 받지 아니하여 이르되 내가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 아들에게로 가리라 하고 그의 아버지가 그를 위하여 울었더라.
다 같이 그 미디안 사람들은 그를 애굽에서 바로의 신하 치위 대장 보디발에게 팔았더라. 아멘.
우리는 어제 말씀 중에서 이 미워하는 요셉, 이 못돼먹은 이 동생 요셉을 어떻게 처리할까? 저 꿈꾸는 자가 우리에게 오는도다 하고는 그 사람을, 그 요셉을 죽여서 저 우리 빈 구덩이에 우리가 다 던져버리자 라고 제안을 하게 됩니다. 그때 두 사람이 등장하게 되죠. 한 사람은 맏아들 루벤이고 또 한 사람은 유다입니다. 루벤은 야, 그를 죽이지 말자, 그를 해치지 말자라고 제안하지만 유다는 저 죽여봐야 뭔 소용이 있겠느냐, 차라리 팔아넘기자, 그렇게 제안을 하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루벤이 어디를 갔다 왔더니 요셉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당황하고 있는데 그 형들이, 그 형제들이죠. 요셉의 형제들이 어떻게 했느냐? 이미 이제 팔아넘긴 거죠. 그리고는 그가 입고, 입고 있었던 옷을 찢어서 피를 적셔서 그것을 아버지에게로 가져가서 요셉이 들에서 짐승에 찢긴 것 같습니다 라고 그들이 요셉을 팔아넘긴 그 사실을 다 감추게 됩니다. 아버지는 그것을 보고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아니, 형제를 찾으러 보낸 그 요셉이, 그 아끼고 사랑하는 그 요셉이 이렇게 동물에게 찢겨서 죽었다고 하니까 그 마음이 아마 갈기갈기 찢어졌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삼십사 절에 보면 그 요셉이, 아, 야곱이죠. 아버지가 야곱이 얼마나 슬펐는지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삼십사 절에 보니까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오래도록 그의 아들을 위하여 뭐하니?
애통하니.
애통하니. 애통했다. 애통했다. 애통했다는 그 이 표현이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 그의 옷을 찢었다라고 합니다. 사람이 너무 애통하고 분하고 통곡할 때 옷을 찢죠. 찢죠. 우리는 땅을 뭐 치고 막 흙을 뿌리고 막, 막 그렇게 하죠. 마치 미친 사람처럼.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여기에 애통하는 사람이 한 명 더 있었다는 사실. 누구일까요? 루벤입니다. 아, 이십구 절에 보세요. 루벤이 돌아와 구덩이에 이르러 본즉 거기 요셉이 없는지라 옷을 찢고. 예, 왜 찢었을까요? 애통했으니까. 루벤은 요셉을 죽이자라고 할 때 절대 그러면 안 된다. 그를 살려둬야 된다. 그를 아버지에게로 돌아가야 된다라고 주장했던 그런 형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좀 묵상하면서, 그래, 아버지 야곱은 그것을 보고 죽었다고 믿었기 때문에 더 애통했죠. 예. 근데 루벤의 애통은 그보다 좀 다른 애통이었을 거예요. 이게 분명히 이 동생들이 분명히 이 요셉에게 한 짓을 알고 있지 않았을까요? 이건 어쩌다가 일어난 사고가 아니라 살인이에요. 그래서 아하, 사고로 잃었, 이 동생을 잃는 것하고, 아, 사, 그렇죠. 사, 사고로 사건, 이건 일부러 이건 죽인 거야. 이거를 아는 것하고는 차원이 틀리죠. 지금 있는, 여기 살아있느냐 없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우리가 어쩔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그런 사고냐, 아니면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이게 일어난 범죄냐. 그래서, 그래서 야곱의 애통과 루벤의 애통은 좀 달랐어요. 느낌이 달랐어요. 아버지는 그 아들이 죽었다고 생각해서 애통했다고 한다면, 루벤은 이 모든 것들이 내 동생들에 의해서 일어난 그 막내 동생을 죽인, 죽였든 팔아넘겼든 이건 범죄야. 이게 더 애통하고 한통하고 한스럽고 말 못할 이런 가슴앓이를 하는 그런 이 맏아들의 심정, 그것도 또 다른 애통이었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또 아, 내가 저, 저들을 말렸어야 되는데, 아니 말리다 못해, 응? 내가 없는 사이에 참, 이 녀석들이 어떻게 이거 행한 거, 내가 이거를 내가 떠나지 말았어야 되는데 라고 하는 그런 후회와 책임감과 한통함과 근데 또 그 죄를 진 사람들이 다 또 내 동생들이고 배다른 다 동생들이고, 야, 그 가슴앓이 하는 그 루벤의 그 애통도 또 다른 애통이 있지 않았을까. 사람은 이러저런 애통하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질병 때문에 애통을 합니다. 어제 유현아 권사님이 전화가 왔어요. 그렇지 않아도 뭐 김재원 권사님하고 통화를 하고 김성자 권사님하고도 좀 통화를 하고 어, 몇몇 분 통화를 이제 했는데 유현아 권사님도 이제 해야지 했는데 마침 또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아유 권사님 어떻게 됐어요? 예, 어제 월요일 날 큰 병원에 간다고 다시 검사를 한다고 했는데 어떻게 했어요? 그랬더니 큰 병원 갔더니 거기는 입원을 안 시켜주고 그냥 검사만 하고 집으로 돌아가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여기 있던 병원에 다시 입원을 해야 되는데 일단 퇴원을 했기 때문에 <laughs> 오늘 다시 입원을 수속을 밟아라. 그래서 집에 있어요. 아파 죽겠는데 원인도 발견을 못해. 뭐 어떻게 말을 못하는 거예요. 눈물만 흘리면서. 그래서 제가 혹시나 오늘 집에 계시니까 나오실까 해서 한번 올라가 봤던 거예요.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어, 뭐, 이거 어떻게 해요? 뭐 어쩔 수 없잖아요. 답답하죠. 그 애통. 오늘 성경의 말씀처럼 자식을 잃은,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애통하는 그런 마음도 있어요. 갑자기 눈앞에 아니 없어졌어요. 사고를 내서 그게 아마 잊혀지지 않을 거예요. 어제 사망 선고 신고를 하고 또 이제 여러 가지 여기저기 이제 이렇게 금융권에 가서 또, 또 신고하고 하는데 가슴이 좀 찔하더라고요. 세상에서 우리가 만나는 애통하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 애통할 때 오늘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삼십오 절의 말씀. 그 아버지를 위로하는데 어떻게 되었을까요? 자, 삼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모든 자녀가 위로하되 그가 그 위로를 받지 아니하여 이르되 내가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 아들에게로 가리라 하고 그의 아버지가 그를 위하여 울었더라. 그 아들들이 위로합니다. 아버지, 아들이 아직 아들들이 아직 우리 많이 있잖아요 라고 위로하는데 그 위로가 위로가 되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위로가 되겠습니까? 아니, 그냥 내가 더 사랑했던 그 요셉이기 때문만은 아니었을 거예요. 자식을 잃은 그 아버지의 그 애통하는 마음은 그 어떤 것으로도 위로받을 수가 없습니다. 돈으로 환산할 수가 없습니다. 또 다른 자식 때문, 자식으로 위로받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위로하되 그가 그 위로를 받지 아니하여. 받을 수가 없어요. 불가능한 거예요. 그리고는 그를 위해 울었다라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우는 것밖에 없죠. 여기에서 우리는 귀한 메시지를 받게 됩니다. 사람의 위로는 위로가 되지 않는다. 세상에서 주는 위로는 결코 우리의 슬픔을 상쇄시킬 수 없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받아야 될 위로, 우리가 누려야 될 위로, 우리의 마음을 진정시키고 우리 마음속에서 그 슬픔을 멈추게 할 수 있는 위로가 과연 없는 겁니까? 아니요, 있습니다. 어떤 위로를 받아야 될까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의 위로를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위로를 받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세상의 위로가 아니라, 사람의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위로, 하늘에서 주시는 위로를 받아야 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 절에 예수님께서 팔복 중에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가 뭐를 받을 것이다? 위로를 받을 것이다.
위로를 받으세요.
그 위로는 세상에서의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 하늘에서의 위로예요. 말씀을 찾아보니까 이런 말씀도 있더라고요. 고린도후서 일 장에 있는 말씀인데요. 고린도후서 한번 찾아보세요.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서부터 페이지 수는 약 이백팔십칠 정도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 자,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서부터 칠 절까지 말씀.
고린도 후서 일 장 삼 절서부터 칠 절, 이백팔십칠 페이지 정도. 자, 사 절, 아, 삼 절 찬송하리로다. 예, 거기서부터 칠 절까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 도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아멘. 위로란 말이 무려 일곱 번이나 등장을 합니다. 그 위로는 세상에서의 위로가 아닙니다. 돈으로 주는 위로도 아니고 사람으로 주는 위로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위로입니다. 세상에서는 잃어버림을 받고, 세상에서는 피해를 받고, 세상에서는 슬픔과 좌절과 낭만 속에 빠지게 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위로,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는 소망의 이 위로, 그것은 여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장례 예배가 필요한 게 거기 있더라고요. 그 슬픔을 무엇으로 위로할 수 있겠습니까? 말씀으로 위로를 받고 하늘에 우리가 소망을 가지며 우리가 천국에서 다시 만날 그날을 꿈꾸며 나갈 때 우리에게 참된 위로와 격려와 기쁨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위로가 아닌 하나님 주시는 위로를 소망으로 삼고 오늘도 애통하는 것이 있습니까? 애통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주시는 위로를 통해 위로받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야곱의 가정에 요셉을 잃어버리는 큰 고난과 아픔과 애통함이 어떻게 생겨, 생기게 되었는지를 저희들은 압니다. 이것은 사, 사고가 아니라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인데, 야곱이 애통했던 것처럼 또 루벤이 애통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들도 이러저러한 이유로 애통하고 울며 슬퍼할 수밖에 없는 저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이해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그 마음을 살펴주시옵소서. 세상에 그 무엇으로 우리가 위로받을 수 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밖에는 우리가 위로받을 수 없음을 깨닫게 하소서. 오늘도 여전히 기도와 말씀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힘을 얻고 소망을 얻고 열심으로 우리 주어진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지금 이 순간에도 병명을 알지 못하여 가슴앓이하는 우리 요나 권사님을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또 우리 김정은 권사님 수십 년 동안 그 아픈 배를 쥐어잡고 아버지 흔들리는 다리를 지탱하며 오늘도 고전분투하는 저들을 그 마음을 살펴주셔서 힘을 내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야 될 소망과 목적을 깨달아 오늘도 위로의 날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하나님, 애통하는 그리고 기도자들을 하나님께서 살펴주시사 저들의 애통이 감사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불안한 마음들이 소망과 기대가 되게 해주셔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아름답게 선용되어지고 그리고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시간도 내가 사랑하시고 기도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성전에 찾아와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나의 생명의 나의 형통에 우리의 생명 다하는 것까지 주님의 생명을 찬양하고 무릎을 꿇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들으시는 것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들으시는 말씀, 우리의 생명을 다하는 하나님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형통을 주시고 하나님 축복하시고 모든 역사에 주님의 기도하시고.